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캐릭터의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死に帰れ。死に帰れ。ここにいた。ここにいた。連続普通のパンチ。連続普通のパンチ。だったらこっちも切り札を使うぜ。必殺マジシリーズ。マジだ。だったらこっちも切り札を使うぜ。必殺マジシリーズ。マジだ。
자, 원펀 쿵푸맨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쿵푸맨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어, 원펀맨 사이타마의 기술들을 이제 그대로 가져온 쿵푸맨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어, 열심히 때리고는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어이구. 자, 초필살기로 한 방에 끝내버리는 어, 원펀 쿵푸맨이었습니다.
今回は少し期待したんだけど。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시죠. 시작합니다. 파이트. 초필살기 뭐 어떻게 제대로 들어가면은 그냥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지. 자, 근데 에이아이의 그 뭐라 해야 되죠? 성능? 그런 게 약간 쿵푸맨이랑 같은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여기서 자, 연속 보통 펀치 들어가면서 꽤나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상대.
다음 조타로입니다. 조타로는 과연 원펀 쿵푸맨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스타브레이커 먹여주고요. 어, 음, 그러고 보니 저 원펀 쿵푸맨, 어, 한 어느 정도 슈퍼 아머가 달려있는 것 같네요. 조금이지만. 자, 킥 날려주고 여기서 오라오라로 반격하는 조타로였지만 곧바로 자, 빠져나오는 원펀 쿵푸맨. 자, 때려주고 다시 한 번 더 반격해주는 쿵푸맨. 하지만 곧바로 조타로에게 잡기 당하고요. 구석으로 몰렸습니다라고 말하려는 순간에 빠져나왔네요. 자, 근데 원펀 쿵푸맨이 이게 슈퍼 아머가 조금 조금씩 달려 있어가지고 이게 살짝 좀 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보세요. 저렇게 된다니까요. 음, 이거 살짝 좀 애매한데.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핑거를 일단 선타 날려준 다음에 공중 캐치해주고 구석으로 몰아넣는 조타로. 자, 콤보 넣어주면서 자, 빵빵 여기서 어, 연속 보통 펀치 넣어주는 원펀 쿵푸맨. 자, 조타로 구석에서 빠져나와서 다시 한 번 더 원펀 쿵푸맨에게 데미지를 넣으면서 압박해주고 있습니다. 자, 스타핑거. 아, 곧바로 반격해주는 원펀 쿵푸맨. 자, 하지만 여기서 끝. 자, 여기서 끝인가? 아니, 끝이 아닙니다. 자, 추가 컨텐츠 시간입니다. 특수 팔레트 십이 피로 올려보았습니다. 보시면은 저렇게 기력이 무한인데다가 자, 설명하는 도중에 진심 펀치를 날려버리는 원펀 쿵푸맨. 자, 이건 또 어디까지 갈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시작합니다. 어, 왜 가만히 있어? 아, 그렇죠. 자, 팔레트를 십이 피로 올리게 되면은 저렇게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집니다.
今回は少し期待し たんだけどな。
근데 문제는 이게 어디까지 가느냐가 또 문제겠죠. 자, 다음. 다음 상대 가오가이가입니다. 가오가이가는 원펀 쿵푸맨을 막을 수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프로텍트 쉐이드를 일단은 경직을 주는 가오가이가. 자, 데미지가 도저히 달지를 않네요. 자, 아유, 멀리도 날아간다, 야.
す まんねえな。
자, 다음. 다음 헬벤터입니다. 헬벤터는 원펀 쿵푸맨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자, 박치기 한 방에 그냥 나가 떨어지네요. 자, 저 친구 또 얼마나 갈지 궁금해집니다.
すまんね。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자, 평타 난리나 싶었지만 곧바로 킥으로 반격해주고요. 여기서 레이징 퓨리 써주는 헬벤터. 하지만 데미지 받지 않았습니다. 레이징 퓨리로 아, 데미지를 넣었나 싶었더니 곧바로 당수 공격에 자, 혼, 정신을 잃고 마는 헬벤터.
すまんねえな。今回 は少し期待したんだけどな。
다음 상대.
다음 상대 엘크입니다. 엘크는 과연 못 막겠지 뭐. 어차피 못 막아 이거는. 자, 저 원펀 쿵푸맨을 그렇죠, 못 막죠. 그냥 당수 한 방에 나가 떨어지니까. 두 번째 라운드 뭐 볼 필요 있겠습니까? 자, 시작하자마자 진심 펀치로 엘크를 때려 눕혀줍니다. 자, 엘크는 뭐 상대할 가치도 없다 이 말인가요? 다음 다음 유지로 칠 피입니다. 유지로는 과연 자, 원펀 쿵푸맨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심의 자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체력이 반 이하로 줄어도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어요. 자, 근데 그 말하자마자 바로 들어가 줍니다. 유지로. 어? 야, 진심의 자세를 중간에 무시한다고? 오? <laughs> 자, 유지로의 진심의 자세를 무시해버리고 그대로 데미지를 그냥 넣어버리네요. 원펀 쿵푸맨. 자, 이거는 또 심상치 않은 캐릭터가 나오게 된 것 같네요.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 게니코입니다. 게니코는 원펀 쿵푸맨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아, 여기서 저기서 진심 펀치 들어가 버리면은 게니코 그냥 한 방에 나가 떨어질 것 같은데, 오, 피해주네요. 피한 다음에 바람 공격 때려주나요? 아, 이번에는 진심 펀치를 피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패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일단은 바람을 일으키는 게니코. 하지만 저 기술을 쓰는 동안에는 약간의 빈틈이 생길 텐데요. 안 생기네요. 자, 다행히 진심펀치는 피해줬고요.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진심펀치 때려주는 원펀 쿵푸맨. 자, 두 번째는 들어가네요, 무조건. 자, 다음 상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상대 무의식의 극이 징조 손오공입니다. 오공이는 과연 자, 원펀 쿵푸맨을 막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원펀 쿵푸맨이 아니라 쿵푸 원펀맨이라 읽어야 되나? 아, 어느 쪽이라고 읽든 그냥 둘 다 불편해. 자, 여기서 열심히 공격해주는 손오공. 자, 그런데 체력이 도저히 달질 않고 있네요. 자, 그런데 저 이제 저 원펀 쿵푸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직이 들어가니까 이제 궁극기 미완성의 극기를 넣을 수도 있을 거예요. 미완성의 극기가 제대로 들어가기만 한다면은 이제 원펀 쿵푸맨이 즉사할 가능성도 많이 있을 겁니다. 오, 우와, 우와, 야, 자, 진심 펀치로 징조 오공까지 해치워버렸습니다. 이건 또 어찌된 일인가요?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하자마자 스파킹 켜주고 곧바로 에너지기파 쏴주는, 자, 오공. 하지만 안 통하고요. 연속 보통 펀치. 야, 저기를, 야, 왜, 왜 들어가? 저는 연속 보통 펀치 하는데. 자, 열심히 때려주고 있는 오공. 자, 하지만 원펀 쿵푸맨의 체력은 도저히 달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여기서 궁극기를 좀 넣어주면 좋겠는데 말이죠. 궁극기 넣으면은 가능성이 있을 텐데. 그, 아, 어디다가 하나요? 허공에다가 해버리면은 안 되는데. 다시 한번 더 구석, 그렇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그렇죠. 즉사기 들어가니까 바로 케이오 들어갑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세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궁극기 대 궁극기의 승부네요. 누가 먼저, 어? 자, 방금, 와, 무의식 궁극기 들어갈 뻔했는데 아깝습니다. 아, 매우 아깝네요. 자, 여기서 오공 다시 한 번 더. 아, 자, 무의식의 극이 간만에 좀 보고 싶은데 말이죠. 한번 봅시다. 원펀 쿵푸맨, 쿵푸 원펀맨, 원펀 쿵푸맨이야, 쿵푸 원펀맨이야. 자, 아, 또 실패. 자, 무의식의 극이 완성형은 제대로 나오지를 않네요. 자, 좀처럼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좀, 어! 아, 여기서 풀 파워 에너지파 쏴주면서, 자, 아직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어? 즉사됐네요. 자, 풀 파워 에너지파가 즉사 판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원펀 쿵푸맨도 그대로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자, 아쉽게도 무의식의 극기는 나오지 못했네요. 그게 매우 아쉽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라이트가 사이타마였다면 더욱 완벽한 재현이 가능했을 텐데 말이죠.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